결론적으로 그 많은 진로 중에서 왜 나는 장교해야 되는가?
네. 아,
왜 나는 직업군인인가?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왜 나는 장교해야 되는가?
아.
왜 나는 직업군인인가? 왜 나는 장교해야 되는가? 직업군인인가?
여성이 왜 장교를 선택했냐고?
그게 저는 그게 계기가 잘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어느 날 중학생 때 사관학교, 그러니까 육군사관학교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제복을 입고 무료로 학교를 다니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이 중학생의 눈에는 굉장히 멋있어 보였거든요.
음, 네.
육사에 진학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어요.
음, 네네.
네, 고등학교에 갔는데 고등학교 생활이라는 게 뭐 야자도 하고 학원도 다니고 이렇게 굉장히 좀 타이트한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대학교까지 가서 이런 생활을 못 하겠다.
음,
나는 못혀.
그냥 나는 정말 유럽 여행도 막 다니고 밤늦게까지 친구들이랑 술도 마시고 여행도 갑자기 떠나고 이런 삶을 살고 싶은 거예요.
아싸. 아싸.
물론 네, 성적도 안 됐지만은 아,
자유로운, 예, 예. 예. 어쨌든 막연하게 이제, 아, 멋있다. 그때는 이제 그건 중학교 때, 이런 이제 시절이었고, 고등학교 때 와서 보니까 내가 무슨, 야, 그렇게 힘든 거 나는 자유를 원한다.
네,
아, 그렇게 해서 편하게 일반 전공이라고 해서 갔는데 결코 경영하기 또 편하진 않아.
네, 네. <laughs> 그런데 이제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고민한 건 언제?
현실적으로 고민한 거는 대학교 3학년 때 시작이 됐어요.
아, 네네.
제가 경영학과에서 주로 마케팅이나 광고 홍보 이쪽에 강의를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런 강의들이 주로 아시겠지만 창의력을 많이 요하는 강의잖아요.
네. 음,
그런데 저는 창의력을 요하는 활동보다는 정확성을 기하는 일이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주변에 ROTC 간 사람들이 있는데, 예, 저희 학교에는 ROTC가 설치가 안 돼 있거든요.
어,
아, 나도 가고 싶다. 근데 우리 학교에는 ROTC가 설치가 안 돼 있으니까 다른 길을 알아봐야겠다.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일단은 처음에는 학군장교 ROTC를 이제 좀 탐색을 했었네요.
네, 네, 네.
네네. 일단은 부모들 입장에서는 육군은 총 맞을까봐 두렵고, 해군은 어우, 바다에 빠질까봐, 공군은 하늘에서 떨어질까봐, 부모들은 다 걱정이니까 좀 쉽지 않은데요.
그쵸, 그쵸.
그래도 해군 선택하기가.
그쵸. 근데 제가 이 해군 학사장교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학사장교에 대한 걸 알아보고 육군, 공군, 해군 다 알아봤는데 해군이 그냥 머릿속에 딱 걸렸던 이유가 사실 우리나라는 이게 반도 국가인데 해군에 대한 이슈는 굉장히 적은 편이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주로 육군에 다 관심이 쏠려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의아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해군에 대해서 막 알아보다 보니 제가 그 아덴만의 여명 작전을 어릴 때부터 굉장히 감명 깊게 봤어요.
네네네. 음, 음. 아, 예, 예.
네. 군인을 꿈꾸지 않을 때도 유튜브 같은 데서 알고리즘에 뜨면은 지나치지 않고 꼭 봤었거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해군에 한번 가봐야겠다.
음,
Yes, I can go into the Navy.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해군 장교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이번에 우크라이나전에 참전한 이모 대위 영향도 있었나요?
<laughs> 아니요, 그분 기억은 없었습니다.
<laughs> 그분 해군 OCS 출신인 거 아세요?
네, 네, 알고 있지만 없었습니다.
네, 네.
<laughs>
모 학생이 유튜브에 댓글로 물어봤어요.
네.
그 해군 장교 꿈꾸고 있는데 이처럼 될 수 있으면 제가 지원하겠다. <laughs> 그래서 뭐라고 답변을 달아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 <laughs> 네. 자, 어쨌든 이제 직업장교로 선택을 했고, 더구나 육해 공군 중에서 또 해군으로 선택을 했고,
네.
Yes, I can go into the Navy.
해군 학사장교, OCS라고 합니다. 혹시 독자분들 중에서 OCS 좀 생소할 수 있는데, Officer Candidate School, 즉 장교 Officer Candidate 후보 학교. 해군 학사장교는 사관 후보생, 사후 사관 후보생 몇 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OCS 몇 기로 입교한다, OCS 몇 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 있습니다. 해군 사관 후보생 OCS 몇 기신가요?
134기입니다. 134기입니다. 134기입니다.
134기.
네.
네.
해군사관후보생 134기.
<laughs> 전설에 따르면 훈련 기간 중간에 그 기수만큼 연병장을
네, 네.
구보한다고.
명예구보.
네네.
네.
134회 하게 됩니다. 항상 한 기수 끝날 때 그 교관들에게 부탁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다음 기수는 보다 더 강하게 키워주세요. 그렇게 힘들면서 막 그 훈육관들 욕해놓고서는 <laughs> 마지막에 다 눈물 흘리고 난리예요.
네.
자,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 신체적 조건이라든지 또 체력 조건, 그 다음에 또 지원하고 등등 각각의 서류 준비 과정들이 있을 건데, 무엇보다도 자신의 어떤 신체적인 특성, 뭐 연극반에서 체력을 다지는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신체적으로 이 적성이 맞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